안녕하세요. 박재현재활운동센터 부천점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지하철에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 역 내려서 출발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반 성인 여자 기준으로 얼마나 걸어가는지, 얼마나 몇 분 걸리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 도착하셔서 나오면 바로 앞에 왼쪽에 이마트 보이고 바로 앞쪽에 나가는 곳 있어요. 자, 이렇게 쭉 걸어오시면 왼쪽으로 걸어갈 텐데, 그 전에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을 한번 볼 건데요. 지금 시간이 9시 59분이에요. 자, 도착하는 시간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 옆에 왼쪽으로 오시면 부천역 문화 한마당 보이고요. 이쪽으로 걸어갑니다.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바로 오른쪽에 부천역 민원센터 있고 이쪽으로 돌아서 오시면 엘리베이터 있어요. 여기가 3층이고요. 3층에서 타시면 됩니다. 타볼게요. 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오시면 바로 앞에 오렌지 약국 보이고 바로 돌아서 나오시면 요런 광경이 펼쳐집니다. 자, 왼쪽에는 채림 웨딩홀이 있고 돌아서 보면은 한 바퀴 돌아서 뺑 돌아보면 앞에 부천역이에요. 부천역이고 다시 우리가 갈 곳은 박재현재활운동센터. 자, 이제 가봅니다. 걸어갑니다. 이쪽으로 나와보시면 앞에 하나은행 보이고요. 꽃집도 보이고 이쪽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요. 추워요, 그래서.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세븐일레븐도 보이고 앞에 맥도날드도 보이고요. 계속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요 밑에 장판 보이시죠? 요 장판이라고 해야 되나? 이 길을 따라서 쭉 오시면 돼요.
오늘 아침에 공사도 하고 아주 정신이 없군요. 자, 이쪽으로 계속 쭉 걸어가시면 되고요. 가다가 헷갈리시면 왼쪽이나 오른쪽에 간판 보시면 되거든요. 바람이 너무 불어요, 지금. 왼쪽에 가요리믹스의 감성주점 보이고 지금 노래도 흘러나오고 있어요. 아주 정신없는 곳이에요. 아침에 출근하시느라 다들 출근길 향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걸어오다 보시면 이제 아주 큰 사거리가 보입니다. 쭉 보이시죠? 아주 큰 사거리에서 헤매지 마시고 그냥 바로 앞에 신호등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신호등 건너시면 되는데 헷갈리시면 바로 앞에 지오다노 건물이랑 원래 KT 건물을 보고 서 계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신호등 기다리고 있어요. 바로 뒤쪽엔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바로 뒤쪽에는 T 멤버십 건물 있고 여기 앞에서 서서 신호등을 기다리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박재현재활운동센터 건물은 어디 있냐면 쪼기 잘 안 보이시죠? CGV 왼쪽에 바로 건너편 건물이에요. 가깝죠? 자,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엄청 흐리고 21도래요. 너무 추워. 신호등을 건넙니다. 성큼 성큼. 자, 걸어서 바로 지오다노를 끼고 저 멀리 왼쪽에 CGV 건물 보이시죠? CGV 건물이랑 바로 CGV 건물 바로 앞이 제닉스 PC라고 써있는데 요 왼쪽 건물이 롯데시네마거든요?
이제 그쪽 건물 보이게끔 해서 앞으로 그냥 쭉 계속 걸어가시면 됩니다. 오시는 방법 잘 헷갈리시거나 모르시면 동영상 보시면서 건물 보시면서 오시면 되거든요. 바로 앞에 국민은행 보이죠? 국민은행을 지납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고지가 보여요. 좀만 더 힘내세요. <laughs> 자, 이제 앞에 할리스 커피 보이고 CGV 건물이 더 가까이 보이죠? 정확한 위치는 CGV 건물 바로 건너편이거든요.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이제 배스킨라빈스 건물을 지나서 여기서 이제 30초 정도면 도착합니다. CGV 건물을 조금 지났네요. 조금 더 지나서 부천 VIP 요양원 바로 옆이네요. 죄송해요. 자, 이제 이 건물입니다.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 2층에 박재현 재활운동센터라고 보이시죠? 여기 입구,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네, 건물 이름은 가온팰리스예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다 보면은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되는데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2층을 누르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도착했습니다. 2층 나오시면 이렇게 보이고요. 자, 쫙 돌아서 바로 우회전 오른쪽으로 가시고 쭉 직진을 합니다. 지금 현재 상가에 건물이 많이 안 들어와 있어서 찾기는 쉬울 거예요. 자, 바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서시면 저 끝쪽에 보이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요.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되시고 현재 시간이 10시 10분. 10분 정도 걸리네요. 여자 성인으로 왔을 때 걸어서 10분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